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박병주 주식핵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우리 그 이제 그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오늘 전략은 좀 여러 가지로 준비를 <clears throat> 하게 됐는데, 자, 한국가스공사는 제가 이제 그 박병주 주식핵교에서 어, 주가가 음, 지난번에 이제 오만 칠천 원이 넘어서 가지고 육만 원까지 넘어섰을 때 계속해서 저는 한국가스공사를 매도를 하자, 그런 견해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지금 결과론적으로 본다면은 그런 전략은 잘 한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그런 전략을 취했던 것은 선의 피해자를 양산하지 않기 위해서 한 거죠. 요즘에 우리 각종 경제티비나 유튜브에서는 주가가 많이 올라갔을 때 이제 그 시청률이 그때는 높잖아요. 관심도가 높으니까. 그럴 때는 막 들불처럼 일어나가지고 좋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런 것을 하도 많이 봤기 때문에 또 전문가를 오래 한 그런 경력이 있어서 어, 오히려 그럴 때는 조심하자 라는 얘기를 계속 했습니다. 물론 뭐 주가가 그때 육만 원 넘어서니까 왜 잘 가는데 파느냐라고 이렇게 하신 분들 댓글도 다, 달았는데, 예, 그렇지만 좀 그 이제 그럴 때 오히려 과열됐을 때 조심하자라고 하는 게 또 전문가 역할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은 결과론적으로 보는 잘 되고 있는데, 어, 한국가스공사는 나중에 결국은 뭐 사만 삼천 원대까지 다시 하락할 겁니다. 제가 그 부분에 있어서 말씀드리고, 따라서 결론은 매수하지 말자. 어, 그리고 갖고 있는 분들은 이제 적절하게 대응을 하시면 좋겠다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 한국가스공사를 매도해가지고 뭘 사는 거냐. 제가 삼성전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지난번에 우리 이제 박병주 주식핵교에서 삼성전기를 한 달 전인가 말해가지고 지금, 지금 이 가격대입니다. 이 가격대예요. 그런데 이제 삼성전기가 드디어 칠 개월 만에 에, 무거운 몸을 이끌고, 어, 올라갈 준비가 되었다. 칠 개월 동안 계속 오르락 내리락만 했거든요. 이제 그런 주식이 움직이면 크게 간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사조대림. 자, 사조대림은 제가 그 이제 계속 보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너무 단기적으로 급등했기 때문에 결국은 칠월 달에 어떻게 될 것인가를 보고, 물론 제가 지난번에 뭐 장중에 육만 팔천 원 정도 오면 사겠다라고 해서 뭐 저점이 올라왔으나 저는 아직까지는 매수 가격을 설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좀 더 한번 제가 오늘 또 전략을 말씀드리겠고, 자, 이제부터는 칠월 달 이후 주도주 현대차 그리고 현대차 부품주를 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거를 나눠 가지고 어, 우리가, 우리나라 코스피가, 코스피가 저는 그 삼천백오십 선까지는 이번에 갈 것이다 라고 봅니다. 즉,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에 이렇게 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한번 볼까요? 종합주가지수를 보겠습니다. 자, 우리 그 지금 코스피 지수를 보면은, 예, 제가 이제 분석하는 그 투자 기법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에, 최초로 공개를 좀 하겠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거는 이제 볼린저 밴드라고 하는 제 나름대로 투자 기법이 되겠는데, 이 볼린저 밴드의 이 세 가지 선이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렇게 보시면 뭉치면, 자, 뭉치면, 뭉치면 예외 없이 단기적으로 올라갔어요. 중장기적으로. 이제 과거의 통계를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볼린저 밴드를 이십과 육십과 백이십을 놓고 보고 여러분들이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를 어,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한번 쭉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요거는 뭐 제가 공개를 하겠, 하겠습니다. 소스를 공개하겠는데, 이렇게 보시면 올라갔고요. 자, 이렇게 올라갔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번에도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따라서 어, 결국은 이게 됐다는 것은 뭔가 우리나라 증시에 호재가 숨어 있다, 이거를 말해줍니다. 어, 그래가지고 삼천 올라가면 또 우리 또 그 경제티비나 이런 언론에서 난리가 아니겠, 삼천 올라갔다고. 그때는, 그때는 늦죠. 그래서 저는 요 삼천백 선 정도 이렇게 올라갈 것으로 봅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 우리 그 코스피 지수가 에, 이천이십삼 년에 여기서 올라가는 사이클, 이렇게 상승, 상승 사이클마다 주도 섹터, 자, 주도 섹터가 있고 거기 안에가 또 주도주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때는 이차 전지였죠. 그리고 반도체 일부. 그래서 뭐 에코프로나 이런 종목들이 많이 갔단 말이죠. 어, 그리고 또, 에, 요때는 이제 그 삼성전자가 이끌어 가니까 on device와 관련된 반도체 관련주들이 막 급등을 했어요. 그리고 이때는 정부가 추진한 value 프로그램 관련해서 삼성생명이나, 어, 그 다음에 또, 어, 금융지주 회사들이 이때 급등했고요. 그 다음에 요때는 이제 전력 전선기기. 자, 그래서 그때를 예를 들어 본다면 이거죠. 예를 들어 본다면, 예, 작년에는 이제 이 차, 작년에 같은 경우는 그때 올라갈 때 이 차 전지, 에코프로가 대표적인 종목이었죠. 자, 이렇게 여기서 올라갔고요. 에코프로 한 열 배 갔습니다. 열 배. 그리고 포스코 디엑스, 포스코 디엑스도, 어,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 포스코 디엑스.
자, 이렇게 올라가죠. 자, 그리고 또, 음, 올해, 올해, 그러니까 작년에 연말부터 해가지고 올해 초까지는 on-device 관련해서 제주반도체. 자, 이 종목이 이렇게 또 올라갔고요. 자, 그리고 올해 연초부터 해가지고 삼월 달까지는 뭐 삼성생명. 저는 삼성생명을 제가 요 종목을 추천했죠. 여기서 추천해가지고 여기서 많이 올라갔죠. 삼성생명. 그리고 나서 최근에 삼월달 들어와가지고 삼월달 이후에는 예, 이렇게 전력 전선기기, 엘에스 일렉트릭. 자, 이렇게 대표적인 종목이죠. 그 다음에 현대 일렉트릭. 자, 이렇게, 예, 이 종목도 이렇게 대표적으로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또 그 삼양식품. 이렇게 삼양식품 올라갔죠. 이렇게. 자, 그러니까 우리 코스피가, 자, 여기 이게 이거를 잘 좀 이해를 하실 필요 있습니다. 코스피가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 올라가는 구간. 자, 그때는 뭐가 나오죠? 주도주가 나옵니다. 주도주가 나오는데 수익이 엄청났어요. 수익이 이렇게 엄청난 종목이 나왔습니다. 뭐 에코프로 십 배, 이수페타시스 구백 퍼센트, 한미반도체 천 퍼센트, 제주반도체 천 퍼센트. 그 다음에 또 삼성생명이나 이런 또 제룡전기 최근에 또 전력전선기기 해가지고 삼백에서 구백 퍼센트. 어, 전형적인 그 종목 장세가 아, 나타났는데, 자, 그러면 이제는 이제 분기가 바뀝니다. 분기가 바뀌면서 저는 우리 코스피가 지금 이천칠백칠십 선에서 여기까지 올라가면 대략 코스피가 몇 프로 정도 올라갈까? 한 십 퍼센트 정도 올라갑니까? 자, 어, 십 퍼센트 정도 올라가네요. 우리 코스피가 이렇게, 이렇게 지금 코스피가 현재 그 이천칠백칠십구니까, 어, 이천칠백칠십, 삼천백오십삼까지 간다. 그러면, 네, 코스피가 대략 한 십삼 퍼센트 정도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굉장히 많이 가죠. 그러면은 그때 이제 누가 주도를 할 것인가? 저는 우선적으로 현대차를 봅니다. 왜 그러냐? 일단은 신고가를 뚫었어요. 자, 이렇게 신고가를 돌파하게 되면 무섭잖아요. 무섭죠. 그러나 우리들이 이제 그 무엇을 봐야 되냐면, 어, 현대차 같은 경우는 기술적 분석상 여기 강력한 꼬리 달린 부분을 뚫었단 말이에요. 꼬리 달린 부분을 뚫어버리면 날아가죠. 일단은 기술적으로 그래프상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 그러면 당연히 기아도 따라가죠. 그리고 또 자동차 부품도 따라가는데, 그러면 이렇게 막연하게 말할 게 아니라 뭐 근거가 있겠냐? 있습니다. 실적입니다. 실적.
지금 우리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다고 하는데 자동차가 그 중에서도 너무나 저평가되어 있어요. 만약에 현대차가 미국의 본사를 옮기면 이 종목은 당장에 여기서 한 칠십만 원 이상 갈 수 있어요. 왜 그러냐? 왜 그러냐면 지금 간단히 실적으로만 놓고 보더라도, 자, 매출액은 지금 뭡니까? 백칠십 조. 백칠십 조예요. 영업이익이 십오 조, 십오 조, 순이익이 십삼 조, 그리고 이제 결국은 순이익이 십사 조까지 가잖아요. 십사 조까지. 십사 조까지 갑니다. 그리고 피비알이 영 점 육이에요. 자, 그러니까 요, 여기 요 주당 순이익에다가 곱하기 십만 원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오십만 원 바로 가요. 왜 그러냐? 오십만 원을 간다 할지라도 퍼가 십 배거든요. 자기 순이익이 열 배라 그 말입니다. 그런데 밑에 알오이가 너무 좋아요. 알오이가 지금 현대차가 십삼 배, 십삼 퍼센트를 돌파를 하면, 어, 주가는 자기 순이익에, 그러니까 여기가 주당 순자산가치거든요. 이게 주당 순자산가치, 아, 주당 순이익이죠. 이피에스는 주당 순이익입니다. 그 주당 순이익의 열두 배까지도 주가를 줍니다. 미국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지금 자기, 자기 순이익에 거의 뭐 육십, 육십 배, 칠십 배를 줬거든요. 육십 배, 칠십 배. 예, 물론 엔비디아가, 어, 그 돈을 잘 벌고 알오이가 높아요. 알오이가 거의 한 오십 퍼센트가 넘으니까 그렇게 할 수 있겠지만 자기 순이익에 거의 칠십 배, 팔십 배 요즘 줬어요. 그럼 현대차라고 해서 자기 순이익의 열 배를 못 주겠냐 이 말이에요. 알오이 이 정도 되는데. 자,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놓고 보면은 너무나 싸다. 현대자동차. 그리고 대표적으로 그러면 이 종목이 여기서 오십만 원도, 오십만 원도, 일단은 오십만 원도 저는 싸다고 봅니다. 궁극적으로 육십만 원 넘긴다고 저는 봐야 되는데. 그래서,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보면은 이 그래프, 이 그래프가, 이 그래프가 어떤 그래프로 보입니까? 새로운 시작이다. 새로운 시작이다. 그래서 연봉을 보면은 완전히 이제 그 몇 년 만에 뚫은 거예요. 거의 십몇 년 만에 뚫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윗꼬리, 여기 윗꼬리, 윗꼬리 요 달린 부분을 뚫으면 그때부터 새로운 시작이다. 그렇게 봐야 된다고 봅니다. 따라서 현대자동차가 이제 여기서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현대자동차하고 기아가 계속 역사적인 신고를 뚫어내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에 따라서 자동차 부품주도 굉장히 저평가 됐거든요. 자동차 부품주는 더 저평가된 종목들이 많아요. 자, 예를 들어서 화승 알앤에이라는 종목을 보겠습니다. 화승 알앤에이는 제가 깜짝 놀랐어요. 화승 알앤에이라는 종목을 보면은 어, 지금 그 시가총액이 얼마냐면 구백이십사억입니다. 구백이십사억이에요. 근데 올해 매출액이, 매출액이 작년 보니까 한 육천구백억이 나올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올해 삼백이십억, 순이익은 삼백육십억이에요. 순이익이. 그러면은 여기다 곱하기 십을 하면은, 자, 시가총액이 삼천육백억이 돼야 되니까 이렇게 싼 것들이 많아요. 자, 그리고 현대가 지금 인도의 공장을 아이피오를 하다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거기에 따른 모멘텀이 발생할 걸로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현대차 관련주를 봐야 됩니다. 제가 이제 오늘은 화승 알엔에이를 맛보기로만 말씀드리겠는데, 요거 지금 요 박병주 주식핵교 사생결단에서 구체적으로 이 종목을 추천하면서 목표가까지 설정을 해서 제가 사생결단 여기에서 제가 이제 설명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설명을 할 거예요. 여기서 어 이제 크라운 제과는 요 지금 안 가고 있지만 뭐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렇게 지수가 레벨업이 되면 지, 이제 여기서 자, 지수가 레벨업이 되면 우리 종합주가 지수가 레벨업이 되면 종목도 갑니다. 그러면 이제 자동차가 이끌어 가고 그 다음에는 또 뭘 봐야 되냐면 삼성전자를 이제 관심 있게 봐야 됩니다. 제가 삼성전자에 대해서 어 우리 우리 그 뭡니까 주식핵교 시청자 여러분 다 아십니다. 제가 요 지점에서 삼성전자가 바닥권이다라고 했을 거예요. 그때 그러니까 그때가 오월 말입니다. 오월 말 때 삼성전자가 로이터에서 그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을 통과하지 못했다 해가지고 삼성전자를 엄청나게 막 까고 그랬지 않습니까? 까고 그랬을 때 에, 삼성전자에 대해서 제가 그 뭐죠? 강력하게 지금 삼성전자는 그 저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부분이 지금 그거잖아요. 삼성전자 오월 이십육일인데 삼성전자가 외통수 걸렸다. 그때는 천재일우의 매수 찬스다. 그런 부분을 삼성전자를 삼성전자 비상 해가지고 이거는 괜찮다. 오월 십구일 날입니다. 그리고 오월 이십육일 날. 그러면 삼성전자 위기를 기회로 오월 이십삼일 날. 고, 그거를 여러분들이 꼭 확인하세요. 오월 이십, 십구일부터 오월 이십육일 날. 그때 삼성전자를 제가 강력하게 여기에서 매수라고 말씀드렸어요. 한번 그때 삼성전자를 보면은 오월 십, 오월, 오월 십구일 여기 즈음이죠. 요때 한참 나, 그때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이 엔비디아 통과 못했다. 그 얘기 나왔을 때 여기서부터 계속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천재일우의 매수의 기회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유월 달에 팔만 원은 뚫고 여기 지점 팔만 천육백 원도 돌파를 한다 라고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이제 확인을 이제 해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그러면은 이제 삼성전자가 어떤 상황이냐? 삼성전자도 똑같아요. 지금 실적 전망치를 이제 삼성전자는 실적을 가지고 봐야 됩니다. 그런 이슈를 가지고 접근을 하면 삼성전자를 물량을 다 뺏깁니다. 삼성전자는 항상 주가 바닥을 이렇게 만들 때 글로벌 이슈를 해외 신문 기자가 그런 얘기를 만들어 가지고 퍼뜨리면 정보력이 약한 사람들은 꼼짝 마라 당하거든요. 근데 삼성전자 실적이 지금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영업이익인데 이제 이천이십삼 년을 저점에서 가파르게 영업이익이 이렇게 증가를 합니다. 아주 가파르죠. 그리고 나서 어, 요때를 오십팔 조로 보는 사람도 있고 구십 조를 넘긴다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저는 이천이십육 년 정도 가면 구십 조 때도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 주가는 이렇게 이익 증가율이 가파르게 오를 때, 요럴 때 주가가 강력하게 상승을 합니다. 자, 삼성전자는 항상 그래, 그랬단 말이에요. 삼성전자는 실적을 보고 봐야 되지 그런 이슈를 보고 하면은 물량을 다 뺏기게 되는 건데, 자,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 지점을 다시 이제 돌파를 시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삼성전자는 제가 이제 이거를 분석한 기법으로 따른다면, 어, 얼마를 이제 일단은 여기서 굉장히 좋아요. 삼성전자가 좋습니다. 팔만 삼천칠백 원을 돌파를 하면은요, 여기를 돌파하면 날아갑니다. 저는 일단은 구만 원은 여기는 그냥 뚫는다고 보고요. 어, 잘하면은 여기도 돌파할 수 있다. 구만 육천팔백 원도 돌파할 수 있다고 봅니다. 삼성전자가. 삼성전자가. 거기 뭐 가봐야, 어, 구만 육천팔백 원 가봐야 그렇게 수익이 크지 않아요. 어, 지금 팔만 천오백 원인데 거기 가봐야 십팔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십팔 퍼센트. 십팔 퍼센트도 큰 거죠. 그래서 여기를 삼성전자가 가게 되면 삼성전기도, 삼성전기도 이제는 이게 삼성전기거든요. 삼성전기를 보면은 몇 개월 동안 안 갔냐면 칠 개월 요때부터 보면은요, 작년에 팔월 달부터 했으니까 일 년 동안 안 간 거예요. 이런 주식이 올라가면은 많이 갑니다. 이런 걸 꽈배기라 불러요. 꽈배기. 자, 이렇게 꽈배기를 오랫동안 꽈배기를 틀었던 종목은 왜 올라가 많이 가느냐? 매집이거든요. 그게 매집이에요. 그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꽈배기를 많이 한 것들은 그걸 꽈배기 차트라 하는데 매집이죠. 한번 그걸 볼까요? 사조대림 같은 경우도 사조대림이 왜 이렇게 많이 갑니까? 요거 장기간에 꽈배기를 틀었잖아요.
이천이십일 년부터. 자, 이천이십일 년부터 장기간의 꽈배기를 틀고 방향을 정해주니까 이게 급등이 나오거든요. 자, 그렇듯이 삼성전기도 지금 다른 대형주들은 웬만하면 다 갔는데 일 년, 일 년이 뭡니까? 거의 이 년 가까이를 계속 못 가고 있, 있었어요. 있는데 지금 보면은 이제 보고서를 보면은, 자, 삼성전기에 대한 보고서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 애널들의 말을 무작정 저는 뭐 신봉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들을, 들을 만한 얘기가 있습니다. 요겁니다. 요거. 자, on device 엠엘씨씨. 삼성전기가 이게 주력이거든요. 이게, 이거는 이제 자, 그, 아이티 부품의 쌀이라고들 합니다. 부품 산업의 쌀이라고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게 on device 이제 그 에이아이까지도 침투를 하고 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성장성으로 부각이 되고, 그 다음에 이익은 굉장히 그 이제 제가 보니까 이익 전망치를 조금 이때보다도 낮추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여기가 이렇게 좀 더 보수적으로 제시한 것 같아요. 음. 내년에는 여기를 돌파를 할 거라고 봅니다. 일조 사천억이 넘어서 일조 오천억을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따라서 삼성전기, 삼성전기를 계속해서 관심 있게 우리가 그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삼성전기도 동반해서 어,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제가 사조대림에 대해서는, 사조대림에 대해서는 제가 어, 이 종목을 지난번에 이제 여기 요 지점에서 육만 팔천 원에 오면 매수를, 매수가를 썼어요. 그랬더니 어떤 분은, 어떤 분은 사셔가지고 있는 분들은 지금 이익이겠죠. 지금 칠만 삼천 원이니까, 칠만 삼천 원이니까 이익이겠죠. 제가 그때, 에, 그때 사조대림을 이제 댓글로는 제가 아직은 매수하지 않겠다라고 계속해서 그 사조대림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했거든요. 보시면은 여기다 계속 댓글로는 아직은 매수하지 않겠다라고 저는 얘기를 했어요. 여기다가 이제 사조대림을 얘기할 때 매수가를 육만 팔천 원 밑으로 내려오면 사겠다라고 했지만 댓글로는 계속해서 아직은 매수 않겠다라고 해가지고 어, 사조대림을 지금 매수해요. 혹시 제 거기다 육만 팔천 원 매수가를 보고 사신 분들은 지금 칠만 삼천 원이니까 손해는 아니죠. 어, 지금 한 오 퍼센트 정도 이익인데, 그러면 저는 아직은 왜 제가 매수를 안 하느냐? 자, 이유가 있습니다. 그거는 일단은 그 분기가 바뀝니다. 삼 분기가 바뀌어요. 삼 분기로 바뀝니다. 이 분기에서. 그래서 요거를 보면 이 분기를 보면 주가가 꽤나 많이 올라갔어요.
자, 이렇게 분기가 바뀌었을 때 주가가 이렇게 이격도가 높을 때 만약에 여기서 못 가고 횡보할 수도 있거든요. 그거는 아무도 모르죠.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다행히 이제 제가 그 육만 팔천 원 사신 분들은 이 방송을 들으실 때 제가 한 투자 전략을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손해 되신 분은 없네요. 육만 팔천 원 사신 분이 있다면. 보니까 지난번에 어떤 분이 사셨다고 하길래 제가 저는 거기다 아직은 매수하지 않겠다라고 계속해서 분명히 제가 그 의견 표명을 했어요. 예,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렇게 보는 이유는 일단은 이 회사에 대해서 목표가 여전히 십칠만 원을 제가 긍정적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왜? 아, 적정가 계산해 보면 나오거든요. 그런데 주가가 올라갈 때 어, 어떻게 올라갑니까? 너무 가파르게 오르면 좀 쉬었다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분기가 어, 바뀌기 때문에 이제 칠월 달 초를 봐가지고 칠월 달 초에 뭐 그냥, 그냥 바로 올라간다. 칠월 달에도 역시 올라가는 징후가 보인다. 그러면은 저도 이제 중대 발표를 어, 어디다 하냐면, 제가 여러분들 지난번에 동양생 제가 여기서 중대 발표를 이제 거기 이제 박병주 매니저가 에, 출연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거기가 어, 뭡니까? 매일경제 티비 운수 대통이라는 어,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거기 요, 여기죠. 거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에, 이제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프로그램이 있죠. 제가 한국가스공사도 거기서 유월 사일 날 그때 삼만 구천 원에 추천해 가지고 그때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거든요. 저는 물론 다섯 시간 만에 십사 퍼센트를 달성했는데 여기를 통해서 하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출연 시간이 칠월, 칠월 이일 날입니다. 칠월 이일 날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입니다. 이제 여기를 어, 이제 유튜브로 들어오시면 어, 여러분들이 이제 시청할 수가 있죠. 그거를 이제 거기서 제가 말씀드리겠는데, 그렇다면 여전히 저는 이제 그 뭡니까? 여전히 이제 아직은 사조대림은 좀 더 지켜보겠다. 좀, 좀 더 지켜보는 이유는 어, 칠월 달에 이제 삼 분기가 시작되니까 그때 방향성을 보겠다. 근데 주봉에서는 지금 나쁘지 않아요. 주봉의 캔들을 보면은 지난주에 여기 음봉 대량 거래량을 양봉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흐름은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좀 더 저는 어, 보고 지금 칠만 사천 원을 기록하고 있으니까 뭐 이제 혹시 육만 팔천 원 보고 사신 분들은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칠월 달에 어떻게 되는가를 잘 보고 대응을 하시면 되고, 신규 매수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저는 아직은 매수하지 않고 어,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거기에 대한 요 종목은 워낙 관심도 관심 갖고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갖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관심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예, 제가 계속해서 예, 박병주 주식핵교 거기다가 어, 제가 댓글로 계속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거기 이제 그 아직 박병주 주식핵교 예, 구독 버튼을 안 누르신 분들은 여기 이렇게 구독 버튼을 꼭 눌러 주셔야 됩니다. 왜? 그래야만 본인한테 제일 먼저 정보가 가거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여기서 자, 이렇게 구독 버튼 누르고 맞춤 설정까지 다시 한번요. 자, 이렇게 요걸 눌러야 구독, 구독이 되겠죠. 그 다음에 맞춤 설정까지 해 두셔야 제가 올린 정보를 뭡니까? 가장 먼저 받아볼 수 있다는 거, 어, 그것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